혜정아, 아, 동보다 더 크구나.
그게 얘야.
몇 개? 몇 개?
안 너, 너 구멍이 돈 산다니까.
알아서 돈 좋다 하면 되지. 일단 조금 기다려.
왜 호떡 먹으려고?
구멍에 호떡 달래.
호떡 판다 그래, 가라 그래.
컵 두 개.
나 아까부터 서 있었어.
앉아.
야, 제이씨 어디 갔어?
아니요, 번데기 드리면 돼요. 네. 아, 번데기 하나만 주세요.
네. 여기가 여기 있네.
네.
세 개, 사천오백 원.
호떡이 절반밖에 안 남았다.
어.
맛있게 드세요.
안녕히
몇 개? 컵에 두 개.
여섯 개 컵. 다섯 개 더 줘요. 둘.
컵에 드려요.
컵에다.
자. 천천히 잡수세요. 뜨겁습니다. 이렇게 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.
네.
두 개. 컵이요.
네.
컵 두 개.
일일구 부를까요? 일일구? 일일구? <laughs> 부르지 마세요. 천천히 잡수세요.
감사합니다.
네. 네 개 포장, 두 개 컵.
네 개. 여섯 개.
네. 됐어, 됐어. 선수 교체.
네.
네 개는 포장.
네.
우리 호떡이 조금 유명해요.
네, 많이 유명하더라고요.
아, 그렇죠.
컵 네 개 포장.
네.
안 들어줘. 아, 효진아, 이거 뜨거워. 아빠한테 일단 들고 달라고 그래.
자, 여기 있습니다. 김밥이랑 같이 먹으려고. 같이 먹어. 어, 알았어.
안녕히 가세요. 네.
삼천 원 주세요. 오만 원짜리 냈는데 또 안 냈어.
아이고,
저 오만 원짜리 없어요.
어, 아니, 오만 원짜리 우리가.
네 개 있어요. 네 개.
어, 빼서 안 줬어.
어머니가 남한테 뺏긴다고 가져가지 말래.
저는 두 개밖에 안 줬.